스트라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현대 올뉴투싼 디젤 이 점 영 사륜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안 나와 있는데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탄 거고요. 판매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시월 십육일 출고 이천십팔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이백이십팔 킬로미터, 단순, 아, 사고 없음, 단순 수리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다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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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혀 있고 미세누유나 이런 부분도 없고요. 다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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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찍혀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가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후측면 사진, 앞좌석, 뒷좌석 진짜 깨끗해 보이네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핸들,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이백삼십칠 킬로미터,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륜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측방 경보기 안전사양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네, 여긴 트렁크 차박하기도 굉장히 좋겠죠. 네, 이렇게 엔진룸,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휠도 좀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한번 쫙 훑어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현대 올뉴투싼 디젤 이 점 영 사륜 스마트 등급 차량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아까 말씀드렸죠. 구만 오천 킬로미터. 보시면 십칠 년 시월에 나왔고 구만 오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예요. 그래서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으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판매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